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전사님 정말 오랜만에 우리 신퀴즈 찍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요 몇 주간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여서 이렇게 촬영도 못하고 휴재 기간을 갖고 있었는데 이렇게 시즌 투로 이렇게 돌아오니까 뭔가 좀 어색하기도 하고 반갑기도 하고 그러네요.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이 여름 목회로 시작했는데 <laughs> 이제 가을 목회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이렇게 좀 마이를 입어도 좀 괜찮아요.
네.
이제 버틸만 합니다.
네. 날씨도 좋고 동네가 아주 좋은데요?
네. 그러니까 시원하고 이제 그늘도 많아서 아주 딱 밖에서 찍기 좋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어? 저기 태훈이랑 도윤인데요? 안녕. 신키즈.
신키즈.
온더블럭.
온더블럭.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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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소개 한번 형부터.
음, 저는 동탄 중학교 다니고 있는 일 학년 김태윤입니다.
저는 동탄중앙초등학교 다니는 오 학년 김도윤입니다.
네.
어, 원래 우리 도윤이랑 태윤이 거의 한 삼 주 전부터 찍기로 했는데 갑자기 이제 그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올라와가지고 못 찍다가 겨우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네. 맞아요. 음.
네.
네, 맞습니다.
어.
오랜만에 태훈이, 도윤이 봤는데 둘 다 키가 엄청 컸어요.
그니까요.
아,
네. 태훈이가 특별히 이제 진짜 완전히 중학생 된 것 같아요.
음.
좀 그런 사춘기도
어.
어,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형, 형이 사춘기 온 것 같아요?
아, 그냥 좀 더 그런 센시티브 막,
예민,
예민해졌다는 거지?
네,
네.
어.
예민해졌어요.
그런 말은 자제.
<laughs>
<laughs> 방금 나와서 그런 건데 우리 도윤이랑 태윤이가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원래 미국에서 살다가
음, 맞아요.
네, 네, 칠월,
작년에 왔죠? 한국으로 작년에 왔어요.
얼마나 살았어요, 미국에?
사 년 동안.
사 년
사 년.
사 년 동안.
동안.
그럼 거기서 학교 다니고?
음.
네, 사- 학교 다녔죠.
음. 아.
미국 어디에 있었는지 한번 소개해 줄 수 있어요?
아, 텍사스 달라스 쪽에 있었습니다.
텍사스, 달라스.
어떤 동네요? 텍사스 달라스는?
약간 그런 자연도 있지만
재민,
음.
좀 평화로운?
평화로운.
평화롭고 평화롭지 않은 그냥 음.
아. 아, 두 개가 공존하는. 아, 그 듣기로는 어, 동생하고 대화할 때는 영어로 대화한다고 들었는데.
아, 그럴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데
네.
오, 신기하다.
밖에서는 형이 영어로 하지 말라.
밖에서는 제가 한국말 강제해요.
아, 한국말 하게 해요?
네.
어, 집에서는 보통 영어로
어.
집에서는 영어로 편하게 하고.
편하게 하고.
아, 집에선 영어로 대화해요, 도윤이랑?
네.
오,
어, 그 도윤이 영어로 하는 게 편해요?
아, 네. 한국말보다 더 편해요.
하긴.
아.
음,
그 실례가 안 된다면은 영어 조금만 보여줄 수 있어요?
잠시 후 영어 듣기 능력 평가가 시작됩니다.
Hello, I'm Richard, and I've been I'm a fifth grader that's been living in America for four years, and uh, now I live in Korea.
어, 영어 이름 리처드.
아, 아, 리차드. 리차드?
리차드, 리차드.
네.
음.
어, 여기 영어 이름 뭐예요?
아, 전 다니엘이었어요.
다니엘, 오, 데니엘.
다니엘.
어, 데니얼이죠.
데니얼이죠.
네, 네.
어, 발음 어때요?
데니얼.
<laughs>
아,
데니얼. 저희 이번 주 어, 설교 영상 보셨죠?
네, 봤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주제가 기도예요, 기도.
네,
어.
네, 이번 주에 이제
기도. 네,
아,
영상에서 기도에 대한 우리 이야기를 함께 나눴었잖아요.
음.
네,
네, 네.
어떻게 태윤이는 기도가 뭐라고 생각해요?
네. 저는 기도는 하나님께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티켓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어.
근데 약간 그런 관계를 계속 잊어 메어갈 수 있는 그런
음,
음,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러한 어떠한 방법, 그런 게 기도다.
네, 네, 네.
도윤이는 어, 누군가를 위해서 되게 기도해 본 적이 있어요?
어, 한 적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혹시 누구를 위해서 기도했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미국 친구가 다쳤을 때 했었던 것
아.
너도
음.
다쳤을 때.
다쳤었잖아.
같아요. <laughs>
음, 그래서 친구를 위해서 다쳤을 때 어, 기도를 하나님께 어떻게 했었어요?
안 아프게 뭐 치료 잘 받게 해달라고 그렇게
아. 음.
음, 아, 그 결과는 어땠어요?
기도했었던 것 같아요. 결과는 괜찮았어요.
어, 다행이네.
좋았어요? 지금 잘 회복했어요?
네. 네.
음, 어,
좀 오래전의 일이라.
좀 오래전에.
오래전의 일이에요. 음,
태윤이는 나 자신 말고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한 적 있어요?
있어요.
어, 누구를 위해서?
어, 가족이요.
가족을 위해서.
네.
음.
어떻게 기도를 했었어요?
아빠 회사 일도 힘들지 않게 해주시고 엄마도 힘들지 않게 사시고 약간 네, 다 이렇게 싸우지 않고 친하게 지낼 수 있고 네, 그런 집안 그런 큰일이 없도록.
음. 음. 아, 중요하지.
야, 첫째의 기도.
<laughs>
<laughs> 데니얼의 기도 아니에요, 그죠?
아,
그쵸?
<laughs> 지금 요즘에
<laughs>
<laughs>
온라인 특별 가정예배 기간이잖아요.
아 그거요? 네, 그
네.
어때요? 지금 어, 꾸준히 하고 있어요?
꾸준히 보고 있어요.
네, 집사님 보니
오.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재밌기는 좀 그렇고 약간 그 들을만하다.
아, 재미, <laughs>
아.
아,
아, 어, 가장 감명 깊었던 메시지가 어떤 거였어요? 태윤이 먼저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아, 기억에 남는 거라면 그
엄마를. <laughs> 엄마라는데. <laughs> 어, 하늘에서 엄마의 음성이.
하늘에서 음성이 들어가. <laughs>
들은 건 들은 건데
어.
아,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아, 느낌은 좋았다, 그지?
어.
어.
네, 네.
메시지는 아직은 이렇게 기억에 남는 건 없지만.
메시지는 네.
음. 그럼 도윤이는 꼭 그 설교에서 기억나는 거 아니더라도 뭐 이렇게 가정예배 드리니까 어때요? 평소에도 가정예배 드려본 적 있어요?
어, 무슨 동물일까?
<laughs>
역시 야외의 맛이죠.
어, 저는 좀 괜찮아요. 그냥, 그냥 말씀도 좋은 것 같아요.
괜찮아요? 오.
아,
한국 와서 우리 동탄 꿈의 교회도 등록을 해서 이제 주니어도 다니고 틴즈도 다니고 예배도 드리는데 동탄 꿈의 교회 어때요?
네. 잘 설명해 주시는 것 같아요.
어,
태윤이에게 동탄 꿈의 교회란?
믿음?
믿음.
네.
음.
도윤이에게 동탄 꿈의 교회란?
어, 기쁨?
아, 기쁨.
왜 기쁨이에요?
좀 재미있어요.
오, 다행이다.
아, 다행이네요. 그리고 저희 위블리 지금 보내고 있잖아요.
네.
어, 해보니까 어때요?
그, 뭐, 꾸준히 하기는 약간 어려움도 있긴 한데, 약간 하기는 하, 해요.
음.
다 하긴 해요.
맞아. 그렇게 매일 성경을 읽고 그런다는 게 사실 어, 안 하던 사람은 쉽지 않은 그런 일이에요.
어려워요. 그쵸?
항상 이제 어머니께서 밴드에 올려주시더라고요.
네, 알고 있어요?
아니요.
자, 그럼 우리 퀴즈 한번 해볼까요?
퀴즈요?
어, 준비됐어요?
음, 네.
네.
아까 태훈이 이게 이거 준비할 때 어디서 퀴즈 나오냐고 물어보길래 <laughs> 설교에서 퀴즈 나온다 이러니까 어,
어,
네.
그 정도 풀 수 있죠 이러던데.
한번
아, 그건 모르는 일이죠.
기대, 말이 또 바뀌었어.
그러다가
어, 카메라 앞에
<laughs>
틀리면
겸손한 거죠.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신퀴즈.
신키스.
예.
예.
네, 이렇게 퀴즈가 있는데 지금 이제 시즌 투를 맞이해서 어, 시즌 투예요.
네. 진짜.
모르겠지만 지금 시즌
<laughs>
<laughs> 시즌
투입니다.
시즌
시즌.
투.
Two.
투.
원래는 그냥 이렇게 문제 뽑는 거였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카테고리를 준비했습니다. 여섯 개 카테고리, 카테고리가 있는데
오엑스, 산수, 인물, 틀린 내용 찾기, 빈칸 채우기, English 영어.
누가 먼저 할래요?
저 먼저.
이쪽이.
오케이, 뽑아보십시오.
어, 도윤이 먼저.
자.
인물 뽑으셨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잠깐만요.
이번 주 설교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아, 그러면.
문제 드립니다. 이 사람은 누구인가요? 문제예요.
에?
<laughs> 누구예요?
<laughs> 어,
그게?
<laughs>
이번 주 설교에 등장한 이 사람은 왕입니다.
헤롯.
아직 안 끝났어요.
<laughs>
이 사람은 사도 야고보를 죽였고 베드로를 감옥에 갇히게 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인가요?
헤롯.
새로.
정답은 헤롯.
헤롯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오,
야, 어떻게 알았어요?
어, 제가 사실 노트도 했거든요.
와, 노트까지 했어요?
맞히고 싶어서.
설교 노트?
예, 열정, 열정.
네.
오,
아, 원래 매번 노트예요? 아니면 이것 때문에 노트 한 거예요?
이것도.
이것 때문에.
<laughs>
아, 노트 꾸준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어, 네네네. 어이구, 좋은데요? 헤롯을 바로 맞히다니.
어,
네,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아.
아,
단골 질문인데 이걸로 뭐 할 거예요?
아, 이걸로 뭐 부모님께
부모님께.
돈으로 바꿀 수도 있고 아니면 현질 할 수도.
아, 순간, 순간.
아, 나
아, 나
<laughs>
본인이 드린다는 줄 알았어.
부모님께 해서 야, 이 감동적인 장면 나오겠다 그랬는데 현금으로 바꾼다.
<laughs> 우리 이제 태윤이 차례인데 하나 뽑아주세요.
아, 저는 그러면 오엑스로 한번 해볼게요.
네.
오엑스.
오엑스로.
읽어주는 문장이 맞으면 O, 틀리면 X를 외쳐주시고 만약에 X다 그러면은 바른 답이 무엇인지 알려주시면 됩니다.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밧줄에 묶여 있었다.
X.
X? 그럼 뭐가 맞는 말일까요?
밧줄이 아니라 쇠 사슬인가? 뭔가 이거 수갑 같은 거.
음, 정답은 X!
X 정답입니다.
맞습니다.
네.
오, 태윤이 형에게도 선물 이렇게
정확히 하네요.
아, 감사합니다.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맞추기 어려울 수도 있는 문제 두 개를 뽑았는데 맞췄어요.
네. 오.
음.
와, 평소에도 공부도 이렇게 복습을 하나요?
아, 아니요.
야외에서 촬영하는 사실 첫 번째 팀이에요.
그렇죠. 시즌 투니까.
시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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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투.
투!
어.
아, 시즌 투.
네.
<laughs> 어때요?
<laughs>
이렇게 야외에서 촬영하니까?
되게 덥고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우리 눈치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집안을 치웠는데.
아, 청소했는데.
<laughs> 우리가 집에 올 줄 알고.
네.
아,
네, 엄청 깔끔하게.
소파 배치도
어, 진짜?
아, 정말.
한번 들려야겠다.
네.
영아부가 이렇게 내리고 진짜요?
응.
여기 했어요?
쌤이 여기 일기 졸업생. 일기 졸업생이야. 응, 첫 번째 졸업생.
아, 일기, 이기.
도윤이는 어땠어요?
어.
오늘 촬영하니까 이렇게.
어, 좀 방해꾼이라고 하나? 방해꾼, 방해하는 것들도 있었는데.
여기 있어요? 어.
<laughs>
마지막으로 혹시 하고 싶은 이야기?
음,
꾸준히 예배를 잘 듣겠습니다.
아멘입니다.
네, 네. 도윤이도 마지막 한마디 해주세요.
복습 이제부터 꾸준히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강요한 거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아무튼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이게 얼른 또 잠잠해져서 우리가 마스크 쓰고 방역 잘 해서라도 교회에서 모이는 날이 얼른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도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